칠 다시 사 자로왈 불사무의하니. 자, 여기서 요리 끊어가지고 벼슬을 하지 않는 것은 의가 없다. 의가 없는 것인데 장유지절을 불가폐하니, 장유의 장유지절도 폐할 수가 없는데 군신지의를 여지하 하면 어찌 기 하면은 막 어기사고 폐지 그것을 폐할 수가 있는가. 장유지절도 폐하지를 못하는데 군신지의를 어찌 폐할 수가 있는가. 이 노인이 두 자식을 갖다가 자로를 아련케 이렇게 그 아련케 하였다 이 말이죠. 인사를 시켰는데 그게 이제 장유지절이다 이 말. 이 노인도 장유지절을 갖다가 알아서 그걸 폐하지를 못했는데 어찌 벼슬을 하는 그 군신지의를 갖다가 폐할 수가 있겠는가. 그래서 은거하는 것이 욕결기신이 난대륜이로다. 은거하면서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하고자 하면서 큰 인륜을 어지럽히는 것이다. 군자지 사야는 군자가 벼슬을 하는 것은 행기의아니 그 의를 행하는 것이다. 기의, 그, 그 의, 군신지의를 행하는 것인다. 도지불행은 도가 행해지지 않는 것. 지금 이 세상이 어지럽, 어지러워 가지고 도가 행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은 이 지지의 신이라. 이미 그것은 이미 알고 있다. 자로술 부자지의 여차라. 자로가 부자의 뜻을 서술한 것이 이와 같다. 개장인지 접자로 심거나 그 노인이 자로를 접 대접한 것이 매우 거만하였지만 오곡도 분별 못하고 농사 짓지도 않고 뭐 이러면서 누가 선생이가 하면서 이렇게 아주 거만하게 하였는데, 그러나 자로 입공한데 자로가 더욱 공경스럽게 하였다. 그래서 장인이 인, 인하여 현기이자 은하니, 그 두 자식을 자로를 그 두 자식으로 하여금 자로를 아련케 하였으니, 적어 장류지절의 고지 기불가폐의라. 장류지절에 있어서 진실로 그 폐할 수가 없는 것을 안 것이다. 이 노인이 알았던 것이다. 고로 그래서 인기소명이 효지하시니라. 그 밝은 바로서 그 한 그 노인이 밝게 아는 바로 인하여서 그 장류지절을 폐하지 못한다는 것, 그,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깨우쳐 주신 것이다. 유는 서야라, 유는 차례이다. 일인지 대륜이 사람의 큰 윤리가 유오한이 다섯 가지가 있으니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이 시야라 이것이다. 인지대륜의 다섯 가지이다. 사는 벼슬하는 것은 소위 행군신지의라. 군신의 의를 행하는 것이다. 그러므로 수지도지 불행이나 이 세상의 도가 행해지지 않는 것을 알지만 폐할 수가 없는 것이다. 그래서 벼슬을 해야 한다. 그러나 위지의면 의, 의로서 의를 말한다면 사지가부와 일이 옳고 그름과 신지거치를 자신이 그 떠나가고 또 취하는 것, 나아가는 것, 그 은거를 하고 벼슬을 하는 것이 스스로 구차하게 할 수가 없는 것이 있다. 이 때문에 수불결신이 난륜이나 비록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하여서 그 윤리를 어지럽힐 수는 없지만 또한 망의 순농야라, 의를 잊고서 의를 잊어버리고서 녹을 쫓아서는 안 되는 것이다. 복주의 유국초시 사본하니, 복주에 국초시, 국초 하면은 주자 자신 자기의 그 나라니까 그 북송 초기 때, 북송 초기 때의 사본, 필사본이 있다. 그 필사본이 있는데 그 필사본에 의하면은 로하에 유반자이자가 있다. 로하에 이 말은 자 칠 다시 사의 그 경문을 보면은 자로왈이라면서 쭉 됐다 이 말. 요 뒤에 자로의 로 뒤에 반, 자, 이 두 자가 있다 이 말. 그래서 이 차 이것으로 보면은 위 자로 반이 부자 은지야가 된다. 그래서 자로가 돌아오자 부자께서 말씀한 것이 된다. 그러면 칠 다시 사 장은 그 공자께서 한 말씀이 된다. 그렇게 되니, 되는데 비지시부로다. 그것이 옳은지 그런지는 잘 모르겠다. 자, 범시가 말하였다. 은자는 위고고로, 은거하는 사람은 자신이 은거하는 것을 아주 고결하라고 위, 이위 여긴다. 은자는 자신이 그 은거하는 것을 고결하다고 여긴다. 그러므로 왕이 불반하고 가서는 돌아오지 않고. 자, 사자는 벼슬하는 사람은 위통, 아주 자신이 통달했다고 여긴다. 고로 이기부지라, 그 벼슬에 빠져가지고 그치지를 못한다.
불려조수 동군이면 조수와 더불어서 함께 무리 짓지를 못한다면, 조수와 함께 무리 지어 가지고 자연에 의해서 이제 자연 속에서 하는 그 은거하는 것이다. 그렇게 은거를 하지 못한다면 결성명지정이 도부기한다. 결 이거는 그 물기를 갖다 확 태우는 게 서로 이렇게 가르는 거다. 가르고 붕괴시키고 이라는 거다. 그래서 성명지정을 붕괴시킨다. 성명지정을 해친다. 본성의 정을 해쳐가지고서 도하면은 탐하다. 부귀를 탐한다. 그래서 은거를 하는 사람이나 은거를 하지 못해가지고 본성을 해치면서 부귀를 그 탐하는 이 차 두 자는, 차이자는 이 두 가지는 개홍야라 모두 미혹된 것이다. 시로 이 때문에 의호중용자 위난이라. 의, 의지하다, 따르다. 중용을 따르는 것이 어렵다. 어려운 것이 된다. 어렵다. 유성인은 오직 성인만은 불패군신지의 필이기정하니 군신지의를 폐하지 못하고서 그래서 벼슬을 하는데 반드시 그 발음으로서 한다. 소위 이 때문에 혹출 혹, 혹은 그 벼슬하러 나아가는 것이나 혹처 그 은거하는 것이 종 불리어 도야신이라. 끝내 도를 떠나지 않는 것이다.